할렐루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팔 일오 기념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전에 제가 기도 훈련을 받았을 때에 어, 그곳에서 함께 어, 기도했던, 그리고 또 함께 어, 교육을 받았던 내용을 찾아서 요약해서 오늘 좀 함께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선포하고 싶습니다. 모든 세계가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아멘. 모든 세계가 다 하나님께 속했는데 이 열방 가운데 악한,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악하게 어, 행동을 하고 자국의 유익만을 어, 취했던 그런 나라들을 보면 그냥 단순히 한 나라를 침략하고 그 침략 국가에게, 침략한 국가에게 어떤 조세나 어떤 노동력만 제공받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를 완전히 어, 전멸시켜라는 그런 어, 도덕적인 어떤 기준도 없이 그렇게 악, 악행을 했던 나라들에 대해서 보면 좀 마음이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나라가 하나님께 속했는데 이 말씀은 어, 그 나라의 흥망성쇠가 주님께 있는데 여전히 우리나라를 압제하고 비인도적으로 우리나라를 무자비하게 짓밟았던 일본은 또 너무나 전쟁 이후에 잘 살아가고 있고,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조금 마음이 좀 석연찮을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일본의 동기 목사님이 교회를 개척하고 지금도 약 한 칠 년차, 팔 년차 교회를 세워가지고 있는데 여름에 함께 가서 나눴던 이야기가 생각납니다. 제가 일본에 도착하고 함께 이제 교회를 세워가는데 어려움이 없냐라는 얘기를 나눴을 때 일본에 계신 선교사님들도 어, 일본인들을 향한 태도가 두 가지로 극명하게 대조가 된다고 합니다. 하나는 뭐냐면 한국에 행했던 모든 악행들은 말하지 마라, 덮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십자가 사랑으로 그들을 대하자라는 선교사님이 계시고, 또 한 선교사님은 명백하게 그들의 악행을 다 드러내고 사과를 받고 그런 다음에 사랑해야 된다라는 태도를 가진다고 합니다. 모든 세계가 주님께 속해 있는데 저는 음, 하나님께서 모든 세계가 다 나에게 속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요나를 니느웨에 보냈던 사건을 제가 성경에서 읽지 못했다면 일본을 향한 그 마음도 제가 잘 이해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아직도 일본 땅에 수많은 구원하기를 원하는 영혼들이 있고 또 우리보다 훨씬 이전의 교회 역사를 가진 일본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것을 잠깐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에게 광복의 기쁨을 주셨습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육 편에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는 말씀이 바로 우리 민족을 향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민족은 그 해방의 기쁨도 잠시, 바로 오 년 뒤인 천구백오십 년에는 삼팔선이 남과 북으로 나뉘어지고 말았습니다. 육이오 동란으로 약 삼백만 명 이상이 살상이 되거나 실종되었고 일천만 명 이상의 이산가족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유엔 열여섯 개국 참전국 장병들 중에서도 십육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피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로 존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동란 이후에도 민족의 분단은 지금까지 지속되고 이제 분단 칠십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여전히 오늘 우리는 북한의 핵 소식을 듣고 또 우리나라와 또 열방의 강대국 사이에서 참 어찌할 줄 모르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항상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 우리가 평강 가운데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거는 어, 유, 월드뱅크라는 그런 미국에 있는 기관이고요. 그리고 유엔디피라고 유엔개발계획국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한과 북한은 각각 전 세계에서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남한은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 이후에 전 세계에서 경제 성장을 가장 잘한 나라입니다. 반면에 같은 국민, 같은 땅, 같은 나라였던 북한은 전 국민의 십삼 퍼센트 이상이 굶어 죽는 사상 초유의 기록을 세웠고 전 세계 민주화 지수 최하위를 계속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기록이 이천십오 년 기록이에요. 한 핏줄 같은 역사를 가졌던 남북한이 이렇게 양극적인 결과를 전 세계 앞에 보여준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찾을 수 있고 또 사회적으로 찾을 수도 있고, 그런데 또 분명히 우리는 또 김정일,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의 그 태도, 그 정치의 그 방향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 몇 주 전에도 담임 목사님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그들은 뭐 북한 인민주의, 뭐 이런 어떤 공산주의 거창한 그런 어떤 어, 그런 어떤 표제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어, 김씨 왕조를 이루겠다라고 얘기했다고 했습니다. 남한에는 육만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북한에는 삼만 팔천 개의 김일성 동상이 있습니다. 지금도 얼마든지 인터넷으로 김일성 동상을 쳐보면 어, 그 크기와 그 웅장함과 거기에 들어가는 금이나 들어갔던 동상을 세우기 위한 그 어마어마한 돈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충분히 보실 수 있는 자, 자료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우리 남쪽과 하나님 대신 김일성, 김정일, 그리고 이제는 김정은 동상과 초상화에 절하고 숭배하는 북한이 각각 어떤 열매를 맺었는가. 우리는 이것을 어, 신앙의 관점으로 남한과 북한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김일성 주체사상이라는 어, 이 세상에 유례없는 말도 안 되는 주체사상을 만들어서 북한 동포들의 그 마음과 생각과 정신을 완전히 빼앗아버리고, 그리고 예수님 믿는 많은 사람들을 정치범이라는, 왜냐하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정치범에 해당되는 건 말이 안 되죠. 종교범이란 모를까. 그런데 그들 심령 가운데 김일성이 그들의 신인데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와 임금으로 영접했기 때문에 그들을 정치범으로 그렇게 그 죄목을 씌우고 그들을 이제 어, 말할 수 없는 어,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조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그 북한을 향해서 한국 교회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척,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북한을 내 형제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팔 일오 광복 기념 이 예배 가운데 왜 목사님은 북한을 얘기하는가? 많은 한국 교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팔 일오 광복을 생각할 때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 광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바라보시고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하고도 시급하게 남은 과제는 무엇일까? 그것은 누가 뭐라 그래도 남과 북한이 복음 안에서 통일되고 민주적으로 통일되고 그들도 잘 먹고 잘 살아야 되지만 무엇보다도 북한에 있는 지하교회에 있는 우리의 형제들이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해야 되지 않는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팔 일오 기념예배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먼저는 우리 교회가 지금 북한의 핵의 위협 앞에서 여전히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또는 어떻게 우리가 정치적으로 참여해야 될지 많이 헷갈리고 또 북한에 식량을 줘야 될지 아니면 식량을 주면 다 북한 어, 군사들에게 간다는데 주지 말아야 될지, 과연 햇볕 정책은 성공한 것인지 아니면 그것은 여전히 북의 핵과 북의 핵의 소형화를 시킨 결과를 초래한 일인지 여러 방면에서 많은 말씀을 하시지만 실은 우리 한국 국민들은 잘 모르는 것이 현 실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계가 다 내게 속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각자 객관적인 데이터도 보셔야 되겠고요. 뉴스도 들어야 되겠고요. 또 흔히 말하는 보수라고 하는 그 단체의 이야기도 들어야 되겠고, 또 진보라고 말하는 단체가 말하는 그 진보 단체가 말하는 어떤 개혁 방안이라는 것도 우리가 함께 들어가면서 이제는 우리가 기도하면서 우리 한국교회가 나아갈 방향성을 우리가 발견해야 됩니다. 이제 분단 칠십 년이라고 해서 이천십오 년에는 참 많은 기대와 기도와 많은 보여지는 행사들을 한국교회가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계교회도 참 많이 우리나라를 주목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시편 백이십육 편의 이 말씀처럼 우리나라에도 드디어 분단 칠십 년이 된 이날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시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구국기도의 단체들이나 많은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와 특별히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대하고 기대했던 해가 이천십오 년입니다. 그러나 이천십칠 년도 우리는 계속 기대해야 됩니다. 실제적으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백이십육 편은요, 저자가 나와 있지 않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은 저자를 이 차 포로 귀환을 인도했던 제사장 겸 학자인 에스라로 보고 있습니다. 실은 이분들이 그 고레스 왕을 통해서 바벨론이 완전히 멸망하고 유례 없이 융화정책으로, 융, 융화정책을 펴면서 이제 각각 자기 종교를 어, 인정해 줄 테니까 자기 고국으로 돌아가는 것을 어, 이제는 어, 자유롭게 해라 라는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실제로 이스라엘의 모든 성전 기병들과 그때 각 끌고 왔던 모든 금은들을 다 가지고 이제 누구든지 자유롭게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생각하지도 못했고 또 말씀 안에 있었던 분들도 기도하며 기다렸지만 바벨론이라는 그 강대한 나라가 하늘 정원이라는 놀라운 그 시대의 그 문명을 가지고 있었고 온갖 우상을 섬기며 엄청난 경제력뿐만 아니라 바벨론 성의 그 아주 단단한 요새 같은 바벨론 성이 그 어떤 국가도 침략할 수 없었다고 믿었던 그 상황 가운데 그들에게도 광복이란 게 온 것입니다. 실제로 바벨론은 외부적 공격보다 내부적인 갈등으로 무너졌고 바벨론 성이 내부에서 문이 열렸고 외부에서 들어오게 된 그런 상황입니다.
다니엘 같은 분들이 예레미야의 칠십 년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 해방을 주시겠다라는 그 말씀을 가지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애를 썼지만 많은 분들은 이 꿈과 같은 이 광복을 너무너무너무 어, 하나님 앞에 믿어지지 않는 순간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백이십육 편 일 절에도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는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열방들이 이 믿겨지지 않는 이 예루살렘으로 향해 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남유다 백성들을 보면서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이들의 고백이 우리 팔일오 칠십이 년 전에 광복이 선언됐을 때 일본에 미국의 핵이 투하되면서 전적으로 항복을 했을 때에 우리나라의 많은 우리나라 백성들이, 국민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오면서 하나님 만세, 대한민국 만세를 외쳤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편 백이십육 편에도요, 여전히 고국을 향해 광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꿈꾸는 것 같이 그 땅을 향해서 몇 달을 걸려서 남유다로 가는 상황이었지만 여전히 그 땅은 피폐했습니다. 여전히 그 땅에 도착해서는 해야 할 일들이 많았습니다. 일 차 포로 귀환 이후에 에스라 제사장 겸 학자께서 백성들을 데리고 갈 때에 들리는 소문은 여전히 좋지 않았습니다. 선, 성전 완공도 중, 중단된 상태였고, 그리고 그들을 위협하는 계속 사마리아와 이방, 열방에 있던 그 나라들이 남유다 백성의 귀환을 반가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께서 이제 이 놀라운 꿈 같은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가 순종하며 그 길을 가면 주님께서 행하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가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기대할 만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여전히 그 땅에 가서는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일궈야 될, 나라를 새롭게 건축해야 될 일들이 많았습니다. 저는 오늘 분단 칠십이 주년, 이제 칠십 년이 이천십오 년 이 년 전이었다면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일 차 포로귀환, 이후에 이 차 포로귀환, 그리고 삼 차 포로귀환을 통해서 이스라엘 남유다를 새롭게 세우셨던 것처럼 우리나라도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이 계속해서 진행된다고 봅니다. 근데 그 첫 번째 과제가 이제 우리 북한에 있는 우리 형제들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만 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 국가에서는 정치적으로 정책적으로 그 북한과 우리가 통일되었을 때의 통일 비용을 생각해야 되고요. 우리 한국교회가 또 통일됐을 때, 또 통일되기 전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헌금을 모으며 준비해야 되는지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시점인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는 북한에 있는 우리의 형제자매, 기독교인 때문입니다. 분단 칠십이 년 동안 북한 땅에서 복음을 들을 기회를 갖지도 못한 채 죽어간 동포들이 숫자가 이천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칠십이 년 동안 이제 더 이상 북한 우리의 백성들을 지옥에 보낼 수 없다라는 것이 우리의 결단이 되어야 됩니다. 또 맞아 죽고 얼어 죽고 굶어 죽는 처참한 인권 유린을 우리 세대에서 끝내야 된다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이 년 전에 엠비씨 뉴스에서 보도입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삼일입니다. 북한의 기독교 신자들이 사린가스 생체 실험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것으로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국내의 한 북한 인권단체는 이천십오 년 유월 육일 핀란드로 망명한 자강도의 강계 미생물연구소 소속 연구원 사십칠 살, 사십일곱 살 이 모 씨의 말을 인용해 한 해 이백여 명의 북한 주민이 사린가스와 탄저균 성능 강화 시험에 이용됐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도죠. 중국 의료기관에 파견됐다 탈북한 이 씨는 강계연구소 지하 이 층에서 정치범과 기독교 신자들을 유리 챔버에 가둬 사린가스 실험을 했고, 이 같은 내용을 기록한 실험 데이터를 유에스비에 담아 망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즘도 어, 이제 만나러 갑니다, 이만갑이라는 어, 프로그램이나 또 탈탈 탈뉴스인가요? 그런 프로그램, 또는 여러 프로그램에서 실제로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나라에 왔는지, 그리고 또 실제 북한의 상황은 어떤지 너무나 잘 알려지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이천십 년 이전에는 이런 것들이 궁금해도 알 수도 없었고, 또 실제로 이렇다 저렇다 얘기가 많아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며 어떻게 북한을 바라봐야 될지 잘 몰랐는데, 이제 많은 탈북민들이 실제적으로 북한의 상황을 어, 아주 상세하게 얘기하고 있고요. 정확하게 얘기하고 있고, 특별히 북한에서 예수님을 믿었다가 또는 성경을 읽었다가 지하 가정교회에서 예배드리다가 또는 고발당해서 발각된 사람들은 다 정치범 수용소에서 인간의 이하의 짐승의 취급을 받으면서 비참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상황들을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심한 고통과 박해를 받고 있는 북한 동포들과 북한의 약 삼십만 지하교회 성도들을 결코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정치범 수용소에 끌려가고 강제노동과 고문, 공개처형과 생체 실험까지 당하는 이 현실에 대해서 더 이상의 침묵과 무관심은 죄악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어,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한 번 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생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팔일오 기념 예배. 우리 이 나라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나라에게, 우리나라에게 광복을 주신 하나님이 오 년이 지나기도 전에 왜 육이오라는 엄청난 민족, 어, 이 상잔의 비극이 일어났을까? 어떤 분들은 일제시대 때 신사참배나 또 여러 가지 어, 순교의 피를 뿌리기보다는 배교한 많은 한국교회 성도님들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전반적으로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우리 한국교회 역사를 돌아볼 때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참회해야 되는 시기지만 그 시대 상황 가운데 국제 정세와 또 실제로 그 시대 가운데 전체주의와 또 냉정 체제 모든 것을 생각할 때 정확하게 우리 한국교회가 배교했기 때문에 주님 주시는 어떤 채찍이다라고 말씀하셔도 틀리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세계가 주님께 속했으므로 때로는 우리의 고난의 이유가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아도 한국교회는 분명히 회개할 때, 회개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오늘 자료를 찾아보면서 마무리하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광복이 오기 전까지 얼마나 많이 오늘 이 시편 백이십육 편의 말씀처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했는데요. 얼마나 많은 한국 교회와 얼마나 많은 우리 독립투사들이 피와 눈물을 흘렸는지 모릅니다. 그들의 눈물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꿈과 같은, 우리 스스로 일본을 이겨서 싸워서 이겨서 광복을 쟁취한 것이 아니라 미국과 일본과의 그 관계 가운데 우리나라가 마치 고레스 칙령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그 압제 가운데 해방을 얻은 것처럼 우리도 동일한 그런 해방을 얻었습니다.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제가 우리에게 했던 일들을 한번 읽어드릴 텐데요. 마음의 분노보다는 현실을 직면하면서 이런 일본도 사랑하시고 이런 일본의 영혼들도 변화돼서 회개하고 천국 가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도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될 부분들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제는 우리나라를 강점했을 뿐 아니라 강탈했습니다. 특히 태평양 전쟁 발발 이후에는 일제는 조선 총독부를 중심으로 하고 친일 세력들을 수적으로 동원하여 전 조선을 철저하게 수탈했습니다. 쌀부터 시작해서 부엌의 놋그릇에 이르기까지 전쟁 물자 조달에 필요한 모든 것을 모조리 빼앗아갔고 상세한 통계 숫자는 알 길이 없지만 수많은 청년들과 학생들이 병역 혹은 노동의 강제징집을 당했으며 여성들, 여성들 역시 정신대나 군 위안부로 끌려가서 온갖 육체적 성적 착취를 당했습니다. 조선의 조선어를 사용 금지를 당했고 창씨개명 같은 것은 다른 식민지 통치 경우에서 찾아보기 어려운 철저한 민족 말살, 말살 정책을 일본이 우리에게 행했습니다. 그것은 어, 그 당시 어, 전쟁에서 이긴 나라가 진 나라의 백성들을 노예로 써먹고 모든 죄악을 마음껏 약탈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것이었습니다. 더 심했다는 얘기죠. 당시에 조선인들은 그야말로 일제 압제하에 영락없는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으며 그런 세월이 삼십육 년을 흘러가는 동안 조선이 스스로 해방을 쟁취할 수 있는 가망성이란 거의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가 되었었습니다. 국가적으로도 그랬지만 기독교 신앙면에선 더욱 비참하고 위태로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제암리교회 방화 학살 사건이나 소위 백오 인 사건 등은 그 작은 일부분뿐이었습니다. 일제는 처음부터 기독교를 조선을 통치하는 일에 써먹으려고 했습니다. 그 해유책을 받아들이는 기독교 지도자들은 자연의 친일파가 되었고 끝까지 거부하는 자들에겐 철저한 탄압이 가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탄압이 바로 신사참배 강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어, 동방경배, 주일날에 어김없이 열두 시가 되면 여전히 열한 시에 예배를 시작해서 설교해야 되는 목사님과 모든 성도님들이 열두 시 땡 종소리가 울리면 일본 천황이 있는 동쪽을 향해서 모든 성도와 목사님들이 고개를 구십 도 숙이면서 천황을 숭배했던 일들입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났고 많은 친일파 목사님들과 그 탄압에 손을 들고 항복했던 목사님들은 그것은 종교, 종교 행위가 아니라 정치적인 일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 기간에 약 이천여 명의 목사님과 기독교 신자들이 체포 및 구금되었고 정확한 숫자는 알려지지 않지만 그 중에서 약 오십여 명이 옥중에서 순교했습니다. 그때 순교했던 분이 바로 주기철 목사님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나라의 고난의 역사를 잊지 않으면서도 일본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 기도 없이는 될 수 없고요. 또 나아가 팔 일오 기념 예배를 드리는 우리가, 이런 우리나라의 역사를 가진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한국 교회사와 한국 현대사를 알려줘야 됩니다. 지금 우리 아이들이 북한이 먼저 침략했는지 우리가 먼저 침략했는지 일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특별히 기독교 신앙을 가진 이들이 얼마나 많은 순교의 피를 흘렸는지 아이들이 도무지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습니다. 우리가 알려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팔 일오 광복 칠십이 주년을 맞는 우리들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이 나라를 위해서 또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 힘쓰고 어, 또 그 아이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줘야 되는지 우리가 명백히 알려줘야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